루시드드림 배움터 운영자 루루입니다. 루시드드림 동영, 배움터 동영상 강의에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 환영합니다. 네, 이번 시간은 보시는 대로 그 오리엔테이션 시간입니다. 이 오리엔테이션에서는 무엇을 할 것이냐? 바로 그 루시드 드림을 어떻게 배울 것인가에 대해서 다룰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함께 가볼까요? 자, 다음 슬라이드. 예, 일단은 그 루시드 드림이 뭔지 간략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루시드 드림에 대한 역사나 기타 뭐 구구절절한 얘기는 모두 생략을 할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그 루시드 드림이라는 용어는 누가 처음 만들었으며, 루시드 드림 연구가 스티븐 라버지가 뭐 언제 루시드 드림을 과학적으로 증명했으며, 뭐 이러한 이런 뭐 지루한 그 역사적인 얘기는 그 모두 다 생략할 겁니다. 그 어차피 인서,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다 나오는 예, 것들이고요. 책 보면은 다 나오는 것들입니다. 그 요즘 그 루시드 드림을 가르치는 사람들의 스타일이 그 너무나도 그 많은 정보를 사람들에게 막 주입시키려다 보니까 거기서 다들 막 질려서 나가 떨어지거든요. 그 게다가 좀 잘 가르치면 모르겠는데 막 엉터리 정보에 막 산만하기까지만 하면은 막, 어, 정말 답이 안 나오죠. 예, 아무튼 저는 그 최대한 루시드 드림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아주 핵심 엑기스만 정확하게 전달하는 강의를 전달해 나가려고 합니다. 자, 지방방송이 좀 길었네요. 자, 한번 가볼까요? 자, 루시드 드림이란 그 자신이 꿈을 꾸고 있음을 알면서 꾸는 꿈이죠. 이거 강의 신청해서 듣는 사람들은 모두 다 알고 있는 상식이죠. 그리고 그 루시드 드림은 우리말로 하면은 뭐 자각몽이라고 하고, 그 말 그대로 뭐 자각하면서 꾸는 꿈이라는 뜻이고요. 뭐 명성몽, 각성몽 모두 같은 용어입니다. 이, 이 용어들이 모두 그 다른 용어인 줄 아는 분들이 의외로 많아서 이렇게 알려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는 꿈에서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 루시드 드림이 가장 매력적인 부분이자 많은 사람들이 루시드 드림에 관심을 갖는 이유죠. 사실 이거 아니면은 그 루시드 드림에 관심을 가질 이유가 없죠. 이게 아니었으면 아마 그 이렇게 그 루시드 드림은 아주 소수의 명상 수행가들만의 어떤 정신 수행의 도구였을 겁니다. 루시드 드림은 세계의 각 명상 수행 전통의 일부분이었죠. 자, 이 사진을 보면은 이게 여자인지 남자인지 모를 사람이 아주 자유를 만끽하면서 그 창공을 가르고 있죠. 루시드 드림은 이렇게 그 꿈에서 아주 자유롭게 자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 여러분이 이 강의를 통해 루시드 드림을 배우려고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자, 그러면 이쯤에서 혹 누군가는 아이 뭐 그 루시드 드림 그거 뭐 실제로 하는 건가요? 뭐 라는 질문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럼 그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간단한 영상 하나를 보고 가겠습니다.
I've always wanted to be able to have lucid dreams. Lucid dreams means that you know you're dreaming while you're dreaming.
Then you have choice. Then you're able to do things that you couldn't have done if you didn't know it was a dream. When I first started my research, the consensus uh, among scientists was that lucid dreaming was impossible. The basic way I proved that lucid dreaming was a reality, that it actually happened, was to uh, arrange for a recording in the sleep lab where you put electrodes uh, that measure eye movements and brain waves on the scalp and muscle tone of the chin. So the idea was I would agree before going to sleep that tonight when I am dreaming and realize I'm dreaming, I'm going to send a message. And I'm gonna do that by moving my eyes left, right, left, right, and back.
If you see the R E M tracings, it's like, this is, you know, it's very clear, really easy to identify on the E E G pattern. You couldn't believe how long, <laughs> how many years it took sleep researchers to go, no, no, it's not possible. You can't possibly be awake while you're asleep. Well, actually, yes, you can.
And that proved that lucid dreaming
네, 그 잘 보셨나요? 그 처음에 나온 그 잘생긴 남자는 조셉 고든 레빈이라고 그 영화 그 인셉션에 나온 배우고요. 그 다음에 나온 그 눈빛 부리부리한 할배는 그 스티븐 라버지라는 아주 유명한 루시드 드림 연구가입니다. <clears throat> 영상에 나왔다시피 그 루시드 드림이 가능하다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해낸 사람들이고요. 그 뒤에 나온 푸근하게 생긴 아줌마는 그 제인 카겐바흐라고 하는 그 이분 또한 아주 유명한 그 루시드 드림 연구가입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clears throat> 자, 이제 루시드 드림을 어떻게 배울 것인지, 어떤 과정을 걸쳐서 배울 것인지, 그 프로세스는 무엇인지 알기 쉽게 도표로 한눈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참 아름다운 도식이죠. 그 이런 도식은 어디 가도 볼 수가 없어요. 그 오로지 그 루시드 드림 배움터에서만 볼 수 있는 도식입니다. 예, 이 도식은 그 보시다시피 그 초보자가 그 숙련자가 되어가는 과정, 그 프로세스를 한눈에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 우선은 그, 그 초보자가 이렇게 숙련자가 되는데, 초보자가 할 일은 뭐죠? 당연히 그 기초 지식을 습득하는 거죠. 일 번 기초 지식 습득. 현재 인터넷에는 그 아주 잘못된 그 루시드 드림에 대한 정보가 많이 돌아다니고 있죠. 그 우리 루시드 드림 배움터 카페가 각광을 받는 이유가 기존의 잘못된 정보들을 자-, 바로잡아서 올바른 정보를 펴내고 있어서 각광을 받고 있거든요. 이 기초 지식은 뭐 지금 이 강의에서도 얻을 수 있고, 그 우리 카페의 그 초보자 배움터, 아니 초보자 가이드에 보시면은 그 거기서 또 올바른 기초 지식을 습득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상식적으로 그 기초 지식 습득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그 자, 자, 그 다음은 이제 그 기초 기반 다지기죠. 기초 기반 다지기. 예, 이 운동으로 치면은 이게 기초 체력 다지기입니다. 이 루시드 드림을 꾸기 위해서는 가장 필수적으로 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꿈일기 작성입니다. 꿈일기 작성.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한 그 lucid dreamer로서의 첫 관문인데요. 가장 중요함과 동시에 이게 가장 귀찮은 <laughs> 작업이에요. 그래서 막 그 초보자분들은 어떻게 해서든지 이 꿈일기를 안 쓰려고 꼼수를 찾아 헤매는데요. 여기서 확실하게 말해두겠습니다. 이 꿈일기를 안 쓰고 lucid dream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 막 무슨 뭐 와일드는 꿈일기를 안 써도 된다는 이런 거짓된 정보 믿지 마시고, 그 진심으로 lucid dream을 하고 싶으시면은 꿈일기를 열심히 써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일명 그 현실성 확인 혹은 알씨라고 하는 건데요. 둘이 똑같은 말이죠. 혹은 리얼리티 체크의 약자가 알씨죠. 이거를 이제 습관화하는 건데요. 이거는 지금 현재 상황이 꿈인지 현실인지 판단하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코를 막고 숨을 쉬어본다거나 그 손가락을 꺾어서 그 손등에 닿게 해본다거나 뭐 하는 방법이죠. 뭐 코를 막고 숨이 쉬어진다면 당연히 꿈이고, 손가락이 막 쭉 늘어서 늘어나서 손등에 닿으면은 꿈이고요. 만약 안 된다면 현실이죠. 이러한 현실성 확인, 즉 알씨를 습관화 들이면은 꿈속에서도 알씨를 하게 되고, 꿈에서 꿈임을 알아차리면 바로 lucid dream을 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 현실성 확인 혹은 알씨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꿈표식 찾기인데요. 꿈표식 찾기 혹은 꿈신호 찾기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그 꿈일기를 쓴 걸 가지고, 여기 꿈일기를 썼죠? 이걸 가지고 꿈일기 안에서 그 꿈인지 현실인지 구분해낼 수 있는 상징을 찾아서 목록으로 만드는 게 바로 꿈표식입니다. 혹은 꿈신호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꿈에 외계인이 나왔으면 이건 명백한 꿈표식이죠. 어, 꿈표식을 찾아서 그 목록을 작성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꿈표식 찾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꿈일기 작성, 그 다음에 현실성 확인, 알씨 습관화, 꿈표식 찾기, 이 세 가지가 이제 기초 기반 다지기입니다. 이 세 가지가 lucid dream을 꿀 수 있는 기초 체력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 세 가지를 소홀히 하면은 lucid dream을 꿀 수 없어요. 이 세 가지는 나중에 그 lucid dream의 고수가 되어서도 계속 꾸준히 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를 놓치는 순간 lucid dream도 그만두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이 세 가지를 뭐 어떻게든 안 하려고 막 가장 귀찮은 작업이죠. 그래서 이거 안 하고도 lucid dream을 꿀 수 있는 방법을 막 찾아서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물론 뭐 어쩌다가 우연히 꿀 수는 있겠죠, lucid dream을. 그러나 우리가 lucid dream을 꾸기 위해 이러한 기초적인 기반을 다지는 이유는 우연으로 꾸는 것이 아니라 실력으로 lucid dream을 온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죠. 게다가 그 정석을 제대로 밟지 않고, 이게 정석입니다. 꿈일기 작성, 현실성 확인, 꿈표식, 이게 정석인데 정석을 제대로 밟지 않고 우연히 성공한 lucid dream은 뭐 꿈의 퀄리티나 뭐 지속 시간이 너무 짧거나 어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 뭐 제대로 된 lucid dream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은 이제 그 세 번째 꿈 진입 테크닉 연습인데요. 기초 기반을 이렇게 다졌으면은 그 다음에는 실질적으로 lucid dream을 들어가는, lucid dream으로 들어가는 그런 기법을 연습해야죠. 그 꿈 진입 테크닉 연습에는 첫째가 이완 기법 훈련입니다. 그 이완이라는 것은 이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거죠. 전신의 힘을 쫙 빼고 의식의 초점을 어, 하나에 집중을 하는 겁니다. 의식의 초점을 한 군데로 집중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뭐죠? 명상이죠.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body scan 명상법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이미지 트레이닝인데요. 이것은 이제 상상력을 키우는 그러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꿈 진입 테크닉의 꽃은 morning nap인데요. 이 morning nap은, 이 morning nap은 그 실질적으로 lucid dream을 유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그 morning nap은 잠에서 깨어나서 다시 잠드는 그런 방식의 lucid dream 유도 기법을 모두 morning nap으로 부르는데요. 이 morning nap에는 굉장히 많은 테크닉이 있어요. 근데 대표적인 테크닉 네 개지, 네 가지만 익히면은 나머지는 안 익혀도 됩니다. 자, morning, 이 네 가지가 있는데 이 네 가지만 익히면 안 익혀도 되고요. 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네 번째 실전 lucid dream에서 하는 방법들이죠. 꿈 진입 테크닉을 연습해서 실제로 lucid dream에 들어가면은 이제 실전에서 사용할 수 있는 기법들을 연습하는 건데요. 어, 이 회전 테크닉이라는 것은 그 lucid dream을 꾸는 지속 시간을 늘려주는 기법입니다. 막 한참 lucid dream을 재밌게 꾸고 있는데 어, 막 꿈이 끝나가네? 아, 이럴 때 딱 써주면은 꿈이 연장이 되는 그러한 기법입니다. 그리고 그 안정화는 그 꿈의 상태를 좀 더 안정적으로, 뭐 퀄리티를 좋게 하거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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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손발이 약간 좀 흐리다거나 감각이 약간 좀 둔하다거나 이럴 때 꿈을 안정시키는 기법을 하면은 꿈이 확 살아나죠. 예, 꿈의 상태를 좀 더 안정적으로 좋게 다듬는 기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lucid dream을 활용하는 다양한 컨트롤이 있겠죠. 그 lucid dream에서 막 보고 싶은 나, 사람 나와라 야! 한다고 해서 바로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왜냐하면은 그 lucid dream은 현실보다도 더 현실적이라서 뭐든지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워낙에 현실적이라서 자기 마음대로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꿈을 원하는 대로 컨트롤하는 여러 가지 노하우를 따로 익혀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 김태희 나와라 야! 하는 것보단 이 문을 열면은 문 뒤에 김태희가 있을 거야 라고 스스로에게 암시를 거는 거죠. 한마디로 우리 뇌가 꿈을 자연스럽게 전개해 나가는 방식으로 자신이 원하는 목표를 달성하는 거죠. 예, 여기까지 배우면은 이제 초보자 딱지를 떼내고 숙련자가 되는 거죠. 네, 이것이 바로 대략적인 이 초보자가 기초 지식을 습득하고 기초 기반 다지기, 꿈일기 작성, 현실성 확인 습관화, 꿈표식 찾기를 열심히 해서 그 다음에는 꿈 신익 테크닉을 연습해서 이완기법 훈련하고 이미지 트레이닝하고 morning nap을 연습하고 그 다음에 실제로 루시드 드림 상황에서 회전 테크닉을 통해 꿈 시간을 연장하고 컨트롤, lucid dream을 컨트롤하고 그 다음에 꿈을 안정화시키는 기법을 익히면은 이제 초보자 딱지를 떼고 초보자가 숙련자가 된다 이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대략적인 lucid dream을 배워 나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대로만 착실하게 해 나간다면은 그 루, 누구든지 lucid dream을 할 수 있습니다. 어, 일종의 이 강의에서는 어, 일 번 기초지식 습득에서 배우는 거죠. 이 번하고 뭐 삼 번, 사 번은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야 하는 겁니다. 네, 스스로 연습을 해야 되죠. 방법은 우리가 알려주는데 연습은 여러분들이 해야 된다 이겁니다. 막 인터넷에 보면은 막 루시드 드림 안 된다고 막 해도 안 된다고 징징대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대체로 일 번 기초지식 습득과 이 번 기초기반 다지기가 제대로 안 된 상태로 삼 번과 사 번부터 무작정 들이대는 사람들이에요. 막 자기들이 제대로 안 해놓고 막 따지기는 엄청 따지죠. 그래서 막 당신이 lucid dream을 꾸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나요? 라고 물어보면은 무조건 막 아씨 몇 달 동안 해도 안 돼요 막 이러는데요. 그러면은 또 막 우리가 어 그럼 뭐 그 몇 달 동안 꿈일기는 몇 번이나 썼는데요? 하고 라고 물어보면은 하나도 안 썼거나 뭐 한 개, 두 개, 뭐, 뭐 이렇게 말하죠. 되게 하나도 안 써요. 막. 어, 이런 사람들이 태반이에요. 부디 지금 제 강의를 듣는 여러분 중에는 그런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슬라이드. 예, 이번 강의는 일단은 기본적으로는 초보자 분들을 위한 루시드 드림 강의를 컨셉으로 잡았습니다. 네.
근데 이 정도는 우리 카페 초보자 가이드만 잘 읽어도 배울 수 있는 부분이긴 합니다. 네. 근데 이번 강의의 진정한 꽃은 바로 이 꿈과 마음의 이해입니다. 그냥 루시드 드림을 하는 것보다 꿈은 무엇이고 어, 마음은 무엇인지, 또 꿈과 마음은 어떤 상호작용을 하는지, 이 꿈에 대한 근본적인 이해를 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의 차이는 대단히 큽니다. 꿈과 마음에 대해 아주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꿈과 마음을 이해하고 그 이해한 것을 토대로 루시드 드림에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른 거 하나, 다른 건 몰라도 진짜 이 강의, 꿈과 마음의 이해, 이거 하나만큼은 진짜 어디 가서도 들을 수 없는 강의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 도교의 현대적 적용입니다. 제가 앞서 말했다시피 그 루시드 드림은 매우 먼 고대부터 그 세계의 각 명상이나 그 수행 전통의 일부분입니다. 가장 유명한 건 뭐 여러분도 알다시피 티베트 스님들이 하는 꿈 수행이죠. 그 다음에는 뭐 요기니들이 하는 드림 요가죠. 근데 의외로 이 도교가 별로 크게 주목을 못 받습니다. 사실 다른 전통들보다도 도교가 현대의 우리 lucid dreamer들에게 가장 큰 도움을 주거든요. 어, 근데 여태까지 다들 뭐 티베트 불교 막 짱짱맨, 뭐 요가 짱짱 뭐 이렇게만 뭐 티베트 불교나 요가에만 관심을 기울였지 아무도 도교에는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래서 루시드 드림계 사상 최초로 도교가 어떻게 현대의 lucid dreamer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지 밝혀보이겠습니다. 네, 그 오리엔테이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다음 강의에서 본격적인 강의를 하겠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박수 치세요. <laughs>